여기 위쪽에는 의자, 여기는 테이블이 있는데 테이블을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.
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는 갑부주방 야외 가구 창고입니다. 지금부터 테이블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한번 쭉 보시고, 참고하실 거는 테이블이랑 의자는 주기적으로 변해요. 내일 당장 매입이 있어서 들어올 수도 있고 내일 당장 판매가 돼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이건 참고만 하시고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 꼭 전화를 주시고 <laughs> 방문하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들어간 입구부터 다양한 의자라든지 그런 걸 볼 수 있는데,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의자를 볼 수 있고 아래쪽 오시면 테이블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테이블은 카페에서부터 식당에 사용하는 테이블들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여기 있는 건 전부가 아닙니다. 어, 그래도 여기가 좀 많이 있으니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. 뭐 야외에 쓰는 그냥 조그만 야외용 테이블도 있고요. 이런 다리 종류 있습니다. 다리 종류 위엔 당연히 위에가 상판이 있겠죠. 어, 같이 놔두면 여기가 공간이 부족할 만큼 쌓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 분리를 해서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원형 테이블들도 있어요. 야외에서 쓸 수 있는지 이렇게 알루미늄이라든지 이런 걸로 만들어진 뭐 원형 테이블도 있고요. 천 사이즈 정도 되는 테이블도 있고, 이렇게 마블이 되어 있는 테이블도 있습니다. 육백오십에 육백오십 정도 되는 사이즈의 마블 테이블 이렇게 있고, 또 이거는 한 천이백 정도 되는 테이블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 음, 아마 분식집이라든지 그런 데서 그냥 편하게 쓰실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, 이쪽에 보시면 특히 로스타 테이블들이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로스타가 두 개가 들어가는 로스타 테이블, 테이블입니다. 예, 한번 <laughs> 사용하시면 거의 마르고 닳도록 쓰신다고 보시면 되는 테이블이에요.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이제 로스타를 두 개 사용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에 쓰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보시면 작은 사이즈, 카페 같은 데서 아주 소규모로 쓸 땐 이런 조그만 것도 쓰시기 때문에 보시고, 더 큰 사이즈, 더 큰 사이즈 같은 것도 있고, 어, 저희가, 어, 이쪽에, 이쪽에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는, 이거는 면세점에 있는 식당에서 뭐 매입한, 어, 땡땡 브랜드의 제품이거든요. 에, 그래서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, 어, 천이백십에, 어, 팔백인가? 어, 정도 되는 사이즈의, 어, 테이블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 그 외국인, 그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 상대로 했을 때 사용했던 테이블인데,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때 뭐 아예 문을 닫고 정리하시면서 저희가 그냥 몇 년 동안 방생을 빼왔거든요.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일단 브랜드 있는 것에서 빼왔기 때문에 상태 굉장히 좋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예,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겠고, 원형도 있어요. 예, 그리고 다리 의자 다 있고, 그리고 여기 뭐 다리들 쭉 있죠. 그리고 일반 이 원목 테이블, 순댓국집 같은 데 보면 원, 원목 테이블을 쓰잖아요. 천이백에 팔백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그런 원목 테이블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, 어, 수저통 테이블, 예, 천이백에 칠백, 뭐 육백오십, 칠백 정도 사이즈는 수저통 테이블도 이게 쭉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그래서, 어, 종류는 여러 종류가 있고, 일체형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것들도 있어요. 그래서 깡통 테이블 같은 종류도 있고, 어, 저렇게 안쪽에 있는데 다 보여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, 예, 그래서 이런 로스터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, 자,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이건 뭐, <laughs> 이 테이블인데요. 이건 바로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돌판 테이블이에요. 돌판 테이블. 어, 천이백에 천 사이즈. 그리고 이거 위쪽에 딱 한 개는 천육백에 천 사이즈. 한 열두 개 정도 있는데, 어, 기본적으로 천이백에 천 사이즈가, 어, 가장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돌판 테이블, 이게 지금 이천이십삼 년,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제품이라서, 어, 깨끗하고 상태가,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. 그 밖에도 로스터 테이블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, 어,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어, 물론 신품도 있습니다. 신품도 있고 여러 종류 있고, 어, 이건 의자네. <laughs> 아까 순댓국집 들어가는 원목 테이블 의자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고 나서 어떤 게 필요한지 갑부주방에 먼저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면 되고, 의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여기 위층에 있거든요. 이거는 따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부주방에 테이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